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 인덕원 현장. 대통령 선거날 투표하고 싶은 대통령 깜이 없어서 투표를 거부하고 일하러 나왔습니다. 이날은 삼 년간 호흡을 맞춰온 동생들과 아파트 계단 청소와 함께 무거운 시래기를 날랐습니다. 저는 제 가족이 살 아파트처럼 계단 청소를 했습니다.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진정 내 가족이 쓸 집처럼 마음먹으면 행동은 저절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지난번 제게 욕설을 퍼붓고 추락 위험까지 줬던 그 고집센 반장님이 결국 잘렸다고 합니다. 그는 평소 혼자만 일을 잘한다며 새벽 네 시에 출근해 현장 관리자들에게까지 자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늦게 온 동료들에게 욕설을 퍼붓고 자기가 없으면 이 현장이 안 돌아간다고 오만하게 말했죠. 그러다 초과 근무 수당이 안 들어오자 술에 취해 관리자들에게 전화를 걸어 술꼬장을 부린 모양입니다. 결국 오만방자한 그의 언행에 화가 난 윗선이 그를 잘라버린 것입니다. 현장 분위기는 놀랍게도 그가 잘린 것을 다들 좋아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심지어 그 반장님 때문에 현장에 안 나오던 사람들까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반장님은 삼 년간 제가 본 사람 중 제일 똑똑하고 힘도 셌습니다. 일도 제일 빨리 많이 했죠. 하지만 최고의 인성 쓰레기였습니다. 아무리 잘나고 똑똑하고 힘이 세도 사람들을 진심으로 존중하지 않으면 결국 외면당하고 왕따당합니다. 일자리도 모든 기회도 잃게 되죠. 부디 당신 옆에 사람들을 아끼고 내 자신의 인성의 실력부터 갖추십시오.